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스 KMP입니다.
닥터스 KMP입니다. 네, 닥터스 KMP의 수의사 권혁호입니다.
눈물 있는 따뜻한 도시의사 따도입니다.
따도이 선생님, 오늘은 저희가 어떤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죠?
자, 오늘은 그냥 좀 가볍게 이제 의학 얘기가 아니라 병원에서 있었던 이야기, 병원에서 그리고 동물병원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뭐 가볍게 재밌게 그냥 얘기하는 시간으로 가지려고 합니다.
가볍게 얘기는 하되 눈물 없이는 듣기 힘든 <laughs> 짠한 이야기를. <laughs>
그래서 오늘은 내가 병원에서 육체적으로 가장 힘들었을 때, 그리고 정신적으로 가장 힘들었을 때, 이 두 가지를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음, 음. 병원에서 제일 육체적으로 힘들었을 때가 병원 응급실, 대학병원 응급실에서 이제 진료를 보고 있는데, 반려동물 같은 경우는 사람도 뭐 마찬가지겠지만 낮에 주로 손님이 많이 오기 때문에 밤에는 필수 인력이 생각보다 적은 편이에요. 특히 수의사 뭐 한 명이나 두 명 정도 있고 간호사가 두세 분 정도가 있는데, 그 당직을 서면은 이제 밤 10시부터 그 다음 날 아침 9시까지 당직을 쭉 서고, 그 사이에 새로 들어오는 환자가 있으면은 처치를 한 다음에 인수인계를 하고 퇴근하면 되는데, 어느 날이었는데 4시쯤, 새벽 4시쯤이었어요. 근데 첫 번째 환자가 도착을 했는데 미국이었거든요. 근데 미국은 밤에 차가 쌩쌩 다니니까 밖에 산책을 나가던 개가 차에 치인 거예요.
어,
제일 먼저 든 생각은 아, 왜 이 모밤중에 산책을 나갔지라는 생각이 제일 들었고, <laughs> 두 번째는 차에 너무 세게 치였는데 이제 핏불이었는데, 핏불은 좀 큰 개거든요. 치였는데 되게 위급한 상황이어서 막 CPR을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삐용 삐용 하면서 병원 내 응급 신호가 울리더니 다음 응급 환자가 또 도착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일단 간호사 분한테 심폐소생을 부탁을 하고 빨리 현관으로 뛰어나갔더니, 지금 나중에 알았는데 고양이가 내분비적인 문제 때문에 쇼크가 와서 경련을 일으키면서 도착한 거예요.
어, 어, 어.
근데 무려 그런 케이스가 퇴근 전 3시간 동안 5개인가 6개가 한 번에 도착을 했어요.
혼자 있는데?
혼자 있는데요.
헐,
근데 누굴 불러도 지금 부를 수도 없고 전화도 안 받고 새벽 5시.
새벽 4시에.
네.
아,
그래서 일단 제 멘붕이 왔고 같이 있던 간호사도 멘붕이 왔고 어떻게든 살려보자고 다 막 너무 정신없이 움직이고 보호자들은 계속 울면서 막 살려달라고 하는데, 진짜 힘들더라고요.
음,
그리고 더 힘든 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9시가 넘어서 다음 진료 보는 사람들이 이거 업무를 교대를 하러 오는데 인수인계를 빨리빨리 하고 퇴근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응급 환자들은 처음에 차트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밤을 샜는데 그 6명 정도의 환자의 차트를 입력하는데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를 소모를 하고, 그리고 잠도 못 자고 이제 다음날 바로 또 <laughs> 근무를 들어갔죠.
아, 아, 생각만 해도 우울하다. 아,
전 개인적으로 그때가 제일 육체적으로 힘들었는데 따도인 선생님은 언제가 제일 힘드셨나요?
저는 이제 육체적으로 짧게 힘들었던 순간이 있는 게 그 간이식 수술이었어요.
네. 네.
간이식 수술인데 정말 피가 이렇게 사람이 피가 많이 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경험했던 수술이 있습니다. 그냥 이제 보통 간이식 수술 자체가 피가 꽤 나는 수술이에요. 그래서 항상 피 나는 것을 대비를 하기 때문에 괜찮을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와, 이건 정말 그냥 그 수도꼭지 틀어놓은 거 있잖아요.
콸콸콸콸?
콸콸콸콸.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피를 막 미친 듯이 막 같이 넣어줘도 그때 넣어줬던 피, 그러니까 빨간 피? 사실 피의 종류도 다양하게 주거든요. 수혈을 할 때.
네.
RBC만 모은 그런 것들도 있고 농축 적혈구 아니면 혈장을 이제 모아서 혈장을 주는데, 왜냐하면 이제 어떤 피를 굳게 만드는 성분들은 혈장에 있거든요.
농축 적혈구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같이 주게 되는데, 와, 그걸 이제 물에다 섞어서 우리가 주는 그 속도가 1분에 그때 따라갔던 속도가 700ml였어요. 1분에 700cc 정도를 주면서, 그러니까 1분에 700ml면은 1초당 10cc가 넘는 거가 쭉쭉쭉쭉 들어가는 거예요.
아,
쭉 계속. 근데 그걸 이제 못 따라가는 거죠. 너무 피가 많이 나니까. 줄줄줄줄줄줄 나니까.
그러니까요. 그 우리 500ml 페트병 그 1.5개 계속 쿡쿡 넣는 거잖아요. 1분에. 그죠?
그거를, 그렇죠. 몇 시간 동안 그랬냐면 한 몇 시간 동안 계속. 그래서 근데 이제 그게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피만 줄 수가 없는 게 또 전해질을 저희가 또 맞춰줘야 돼요.
아, 네.
그러니까 계속 검사를 하고 거기에 맞춰서 뭐 특히 이제 칼슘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수혈을 할 때는.
음, 음.
이제 칼슘 수치도 봐야 되고 뭐 하면서 와, 그때는 정말 전쟁터였어요. 전쟁터.
아, 그래도 다행히 혈액이 있었네요.
그래서 혈액을 저희 병원이 그래도 꽤 큰 병원이라서 혈액은행이 병원 안에 있어요. 그래서 보통 다른 병원이었으면 안 됐을 거예요.
아,
근데 진짜 저희 병원에서 그때 RBC만 그분한테 200개가 넘게 들어갔어요.
음.
RBC만 200개가 넘게 들어가고 뭐 한 팩, 예.
우리가 RBC가 헌혈할 때 그 한 팩 만드는 그 팩이죠. 아.
그러니까 200명이 넘게 한 거를 이제 다 들어간 거예요.
<laughs> 그분 사셨어요?
그리고 막 그분을 살려서 저희가 내보냈어요.
와.
그랬더니 그 수술하시는 간이식의 세계적 대가분이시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저희 과에 축전을 보냈죠.
네.
정말 진짜 대단하다.
이건 마취과 덕분이다.
이건 진짜 아 이거 정말 대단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안타깝게 그분은 이제 다른 이유로 결국에는 돌아가시게 됐어요.
<laughs>
근데 이제 일단 수술까지는 이제 살려서 저희가 내보낸 거죠. 저희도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지만 그걸 와 정말 그거는 당해보지 않고서는 <laughs> 모르는 엄청납니다 정말.
근데 이런 육체적으로 힘든 걸 한번 경험하고 나면 다음에 어떤 상황이 오면 아, 그때는 그 정도까지 힘들었는데라는 생각이 좀 들지 않으세요?
그렇긴 한데 이거 마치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막 군대 훈련 가면은 아 진짜 구리다 나가면 더 잘 살아야지 막 이런 생각 할 텐데 또 다시 또 나오면 또 까먹잖아요.
아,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다.
<laughs> 그래서 그냥 또 다시 힘들면 그냥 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때가 정말 정말 정신없이 계속 막 소리 지르고 막 피 달라 그러고 약 달라 그러고 막 검사 결과 하라 그러고 막 진짜 정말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냥 전쟁터 딱 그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일로 넘어가면, 사실 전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일은 크게 많지는 않은데 수의사들 분들 아마 대부분 비슷할 거예요. 동물은 사람이랑 다르게 이제 안락사라는 걸 할 수가 있거든요. 사람도 일부 국가나 아니면 일부 장소에서는 할 수 있을 텐데 동물만큼 자주 빈번하게 하지는 않다 보니까 이건 약간 수의 업계의 제일 흔한 문제일 텐데, 안락사를 하러 들어가 보면 일단 보호자분들도 너무 슬퍼하고, 그리고 그 개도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그리고 수의사가 이렇게 들어가서 보호자가 하는 소리를 이렇게 잘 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마지막 순간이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적당히 슬퍼하고 이렇게 내가 할 일 하고 그 다음에 잘 위로를 해드리는 것도 하나 되게 중요한 수의사의 임무지만, 어떤 포인트에 혹은 내가 겪었던 경험에 동기화가 돼서 감정이입이 돼버리면 그 순간은 정말 힘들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떠나보냈던 안락사를 했던 저희 반려견이 있는데, 그 반려견과 같은 증상으로 같은 문제로 인해서 오신 손님이 안락사를 원하면은 제 반려견 생각이 나고 그분 사연을 들으면은 이제 저도 마음이 너무 무거워지고 너무 슬퍼지는 거예요. 앞으로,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이건 수의사들이 좀 겪을 수 있는 제일 슬픈, 정신적으로 힘든, 그리고 앞으로 극복해야 할 하나의 좀 문제 같습니다.
사람은 아직 안락사가 합법이 아니라서 저는 그런 경험은 없거든요.
그럼요. 한국은 아니죠. 스위스나 네덜란드, 미국의 몇 개 주 이런 데만 합법이죠.
음,
따도이 선생님은 그러면 언제 정신적으로 제일 힘드셨을까요?
되게 많이 정신적으로 힘든 게 상당히 많은데요.
<laughs>
뭐, 그러니까 제가 인턴 때는 그 응급실 당직 설 때 그 주취자분들 상대하는 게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막 술 마시고 그냥 앰뷸런스 그냥 타고 와가지고 막 소리 지르면서 막 네가 뭔데 하면서 막 난리치고 막 검사하려고 그러면 검사도 못하게 하고 막 하는 게 사실 되게 힘들고, 그 사람들을 내가 이게 정말 붙잡고 뭐를 해야 되나 막 이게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요.
술 마신 분들.
근데 그런 이제 주취자 문제는 다들 예상은 할 수 있는 건데, 그 어떤 수술 중에 제일 안타까웠던 케이스 중에 하나는 6살짜리 아기가 들어왔어요.
음, 뭐 벌써 슬프다.
6살 아기가 들어왔는데 피가 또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 아빠가 찔렀어요. 아빠가 찔렀고 그 옆방에서는 이제 엄마가 수술 중이었거든요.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엄마가 아빠를 막으려다가 이제 막 손이나 이런 데 많이 찔렸고, 아기는 이제 뭐 내부 장기까지 다 찢어진 거예요.
진짜 미친놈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그 애기, 다행히 엄마는 내부 장기가 많이 다치진 않았어요.
음, 음,
그래서 수술하고 이제 나갔는데, 이제 애기는 그때 저희가 도착한 게 저녁 시간에 애기가 왔거든요.
네.
진짜 밤샜어요. 그냥 꼬박 밤을 새면서 계속 피나는 거 이제 외과 의사 선생님이 이제 계속 꼬매고 우리는 계속 피 주고 그거를 계속 반복하면서 정말 10시간 넘게 계속 꼬박 밤을 샜는데, 결국에는 이제 도저히 안 된다 해서 그냥 외과 의사 선생님이 포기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안 되겠다. 이거는 그냥 끝났다. 그러니까 이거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있는, 사람의 손으로 할 수 있는 단계를 넘어섰다.
음.
판단해서 그냥 이렇게
애가 작아서 또 칼이 너무 깊이 들어갔나?
간이 찢어지고 뭐 다 찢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뭐 다장기 파열이 막 와서 이게 뭐 안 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좀 선을 넘은 거죠.
그럼요. 사람 손을 떠나갔잖아요. 예.
네. 그래서 그냥 그렇게 애기 이제 배를 이제 뭐 닫고 이렇게 수술방을 나가는데 되게 정말 정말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뭘까? <laughs> 정말 막 밤새서 그 막 애기 하나 살리려고 막 노력했지만 결국에는 그게 안 됐을 때, 그리고 그 사연을 들었을 때 왜 애기가 이렇게 됐는지 정말 힘들더라고요. <laughs> 네, 정말 힘들었어요 그때. 또 막 정말 다양하게 많은 힘든 얘기들이 있는데 하루에 다 풀기는 너무 길어서 다음에 또 2탄으로 힘든 얘기,
그럼요. 뭐, 아, 일단 <laughs> 다음 편은 힘든 얘기 말고 좀 보람찬 얘기로 합시다.
<laughs> 재밌는 얘기, 아, 보람찬 얘기?
<laughs>
<laughs> 아, 이때 제일 보람 있었다 이런 거 좋아요.
네,
보람찬 얘기로 다음에 또 그냥 얘기하는 걸로 해보죠.
좋습니다. 저희 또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예.
더욱 재밌는 얘기 많이 해드릴게요.
안녕.
안녕.